안녕하십니까. 6월 2주차 경제지평 박덕배입니다. 에코부머의 3대 경제난에 대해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1979년도에서 85년도 사이에 태어난 에코부머는 베이비부머의 자녀 세대로서 2010년 현재 약 510만 명의 거대 인구 집단입니다. 이들은 2012년 현재 만 27세에서 33세로 본격 사회 진입을 앞두고 있으며, 인구 통계 측면에서 향후 한국 사회와 경제를 이끌어갈 주력 세대입니다. 에코부머는 부모 세대의 소득 증가에 힘입어 경제적으로 풍요로운 환경에서 성장하였습니다. 부모 세대의 성장기에는 생각하지도 못한 자동차, 이동전화, 해외여행 등의 소비를 생활화하고 인터넷 등 디지털 환경에 매우 익숙해져 있습니다. 그들은 또한 개인주의적 성향이 강하고 감성, 문화, 유행 등에 민감하며 동시에 인터넷을 이용하면서 기존의 사회 질서를 강력히 거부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에코부머는 부모 세대의 기대에 부응하여 높은 수준의 교육을 받았습니다. 대학 진학률의 경우 부모 세대의 30%보다 2.5배 높은 80% 수준이며 조기 어학 연수 및 해외 유학 등을 통하여 외국어 구사 능력이 뛰어나고 글로벌 마인드도 지니고 있습니다. 하지만 에코부머는 현재 경제난 속에서 고통스러운 사회 진입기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첫째, 높은 수준의 교육에도 불구하고 취업시장의 수요자와 공급자 간의 학력 미스매치 현상으로 니트족이 급증하는 등 심각한 취업난을 겪고 있습니다. 니트의 원인도 최근 단순히 쉼이라고 응답한 비중이 급증하고 있는데, 이는 그만큼 그들의 취업의 어려움을 시사하고 있습니다. 둘째, 최근 대학 이상 졸업자의 취업률이 크게 악화되자 그동안 빠르게 늘어난 학자금 대출 상환이 어려워지고 있습니다. 학자금 대출 연체자가 늘고 이에 따른 신용유의자가 급등하는 등 에코부머의 신용 건전성이 문제되고 있습니다. 셋째, 높아진 주거비용 등으로 인해 독자적인 주거생활이 어려워지고 있습니다. 특히 에코부머의 취업이 어려운 상황에서 높아진 주거비용 부담은 결국 결혼을 어렵게 하는 요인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만일 에코부머의 사회 진입이 원만하지 않을 경우 경제사회적 활력이 떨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먼저 20대 후반의 미혼 비율 급증으로 에코부머의 결혼이 지연되고 쉽게 가정을 이루기 어렵게 될 경우 인구 감소 추세를 가속시킬 수 있습니다. 또한 가장 활발한 소비 단계에서 소비가 제대로 이루어지지 못할 경우 내수 침체가 장기화되고 사회경험 부족 등으로 향후 주력 세대의 경쟁력 약화가 예상됩니다.
그리고 세대 간 일자리 갈등 문제가 심화되는 한편 부모 세대에 경제적으로 의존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부모 세대마저 궁핍화시킬 가능성이 큽니다. 에코부머의 안정적 사회 정착을 유도할 수 있는 첫 단추가 그들의 일자리 마련인 바, 부모 세대와 다른 사회 경제적 환경에서 성장한 에코 세대이기에 새로운 시각에서 우리 사회에 자리 잡도록 할 필요가 있습니다. 특히 현재의 경제 여건과 이들의 강점을 활용하여 글로벌 시장, 기술, 문화 등 창조적 역할을 할 수 있는 곳에서 일자리를 찾을 수 있도록 정책적 지원이 절실합니다. 이상으로 6월 2주차 경제지평이었습니다.